원시 저그가 우리의 출현에 동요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계속 집결하면서 우리를 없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느껴져. 아주 오래된 의식이 잠자고 있어.
음, 고대의 존재다. 초월체가 창조되는 걸 지켜본 원시 저그지.
그러니까 나보고 그걸 깨우란 말이지.
진정으로 제루스의 힘을 찾고자 한다면 고대의 존재가 필요할 것이다.
여왕님, 적 원시 저그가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대가 고대의 존재와 이야기하는 걸 막으려는 것이다. 어떻게 하겠는가?
적들이 두려워하게 만들어야지. 언제나처럼.
그대는 제대로 가고 있다. 이제 나의 인도는 필요 없으니 나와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이다.
이게 바로 고대의 존재군.
이 생명체를 깨우려면 먹이를 줘야 합니다.
이곳엔 생체 물질이 많이 있어. 여기 사는 퀼고르를 처치하고 일벌레에게 그 고기를 채취하게 하는 거야. 채집을 마친 일벌레는 그 생체 물질을 고대의 존재에게 가지고 갈 거야.
그가 말하노라. 타락한 저가 내 영역을 침범하다니 이놈들의 육체를 삼켜주마.
경고! 한 무리의 원시 저그 비행체가 군락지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뮤탈리스크 재구성 완료. 군대 합류 가능. 원시 수호군주를 처치해야 함.
원시 저그 병력이 주변에 결집하고 있습니다. 우릴 다시 공격할 것 같습니다.
올 테면 오라고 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 퀼고르 무리가 우리의 첫 번째 목표물이다. 이동하자. 불렀어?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불렀어?
일벌레는 이 퀼고르의 생체 물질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채취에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동안 일벌레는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채취하는 동안 일벌레를 보호해야 합니다.
이 생체 물질을 서둘러 채취해야 한다.
채취 성공. 생체 물질을 고대의 존재에게 운반 중입니다. 고대의 존재가 생체 물질을 섭취했습니다. 생체 물질을 더 먹여야 깨어날 것입니다.
그럼 퀼고르를 더 찾아라, 이치야.
알겠습니다, 여왕님. 퀼고르 발견. 서둘러 이동해야 퀼고르의 생체 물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변이 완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저 침입자가 고대의 존재를 깨워서는 안 된다. 저 고기를 파괴해라. 하나도 남김없이.
저들을 막아야 돼. 일벌레에 접근하는 무리들을 중간에서 차단해라.
퀼고르 생체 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하고 싶은 말이라도 빨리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변이 완료.
브라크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 물질을 파괴했습니다.
나의 군단은 어리석다. 원시 저그가 나의 짓밟으리라.
가고 있어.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퀼고르 생체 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원시 저그 병력 접근 중. 일벌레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에 호위부대를 붙여야 생체 물질을 안전히 운반할 수 있습니다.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전진 앞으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드라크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 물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너의 오만함은 용납할 수 없다. 제루스가 널 삼키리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누가 근처에서 어떤 원시의 힘이 느껴져. 아주 작은
원시 정수 웅덩이, 강력한 유전자. 접근하여 정수를 흡수해야 함. 힘을 강화할 수 있음.
새로운 힘이 느껴져. 이게 바로 제라툴이 말한 그 힘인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빨리 말해. 뜸들이지 마.
변이 완료.
브라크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 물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물어봤어? 가고 있어. 뜸들이지 마.
베스핀 간을 중
원시 생물체 감지. 기능은 군락과 비슷하며 원시 저그를 생성함. 제거하는 것이 좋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퀼고르 생체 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브라크의 병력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말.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적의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일벌레가 브라크의 병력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브라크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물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일벌레가 브라크의 병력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수에는 생기가 넘쳐. 마음에 드는걸?
변이 완료.
누가 물어봤어?
여러 개의 생체물질을 동시에 채취하는 건 위험합니다. 원시 저그가 분명히 일벌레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욕심이 지나치군. 그 욕심이 화를 불러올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감염증이 고갈되었습니다.
고대의 존재를 깨우는 데 필요한 생체물질의 절반을 확보했습니다. 퀼고르 생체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군단을 가로막지 못해.
불렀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어.
이제 끝이다, 타락한 저그여. 내가 널 직접 죽여주마.
군락지를 방어해라.
너의 그 나약한 부하들은 원시 저그의 상대가 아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빨리 끝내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뜸들이지 마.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누가 물.
너의 정수를 음미해주마.
네가 돌아왔다.
고대의 존재여, 나는 제루스의 힘을 얻고자 이곳에 왔다. 그 힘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희생하겠다. 날 도와다오.
너의 군단에는 오래전 제루스로 온 타락한 젤나가 아몬의 징표가 남아있다. 그는 저그를 무기로 만들어 가져갔다. 그래도 우리 중 일부는 그의 눈을 피해 숨을 수 있었지. 우리는 번식했다. 순수함을 유지한 채. 우리의 힘을 원한다면 원시 저그가 되어야 한다. 순수해져야 한다.